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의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광야의 실패자가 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정해보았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전 세계적으로 변이 바이러스로 이렇게 재확산이 되고 있어서 정말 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 백신 접종도 속도를 내지만 아직도 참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거리두기 4단계가 벌써 4주간째 계속되지만 확진자는 줄어들지 않고 또 2주가 연장이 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참 답답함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19의 문제가 쉽게 해결이 되지 않듯이 앞으로 우리가 겪고 또 극복해야 할 수많은 문제들의 해답도 쉽게 찾기 어려울 것이고, 또 무엇보다도 교회적으로 또 보면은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과 또 교회생활 이런 분야에 있어서도 굉장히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이다 하는 것을 생각하면서 염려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엄청난 이 변화의 쓰나미로 인한 혼란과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당부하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다시 입고 믿음으로 재각성하면서 그리고 재무장해야만 합니다. 더욱 믿음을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 기도와 말씀 가운데 우리가 다시 집중하고 성령으로 재무장하고 있어야 우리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시대에 닥쳐올 엄청난 변화의 이 쓰나미에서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 믿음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인생을 산에 오르는 것에 많이 비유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성공을 산의 정상에 오르는 것으로 말하면서 정상에 오른 사람들을 영웅시하고 또 부러워했습니다. 어쩌면 우리 인류의 역사가 이렇게 흘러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 우리 사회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흘러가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학교에서 교육 시스템도 공부 잘하고 성적 좋은 학생들이 사회에서 정상을 차지할 수 있고, 그래서 인생의 성공자가 되는 것으로 단정짓고 그렇게 그런 것을 중요시했습니다. 어쩌면 그런 것만 절대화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시대가 바뀌면서 사회와 문화의 엄청난 변화의 쓰나미가 몰아닥쳤을 때, 여러분, 우리 학교 교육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교육에 다 점령당해 버리고 말았어요. 요즘에 학생들이 학교에 가서 배울 게 없다고 얘기해요. 배우는 것은 학원에 가서 배운다고 생각해요. 학교 교육이 무너진 거예요. 더 이상 학교 교육이 시대를 주도하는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되지 못하고 있다는 것, 우리는 실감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의 쓰나미를 대비하지 못한 거예요. 지금 일본 동경에서 2020년 올림픽 1년 연기되어져서 열리고 있고 이제 막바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많은 선수들이 이 올림픽을 대비해서 4년 동안을 훈련했어요. 어떤 선수들은 금메달을 따고 은메달을 따고 동메달을 따고 또 그렇게 열심히 훈련하고 노력했는데 안타깝게 또 메달을 따지 못하는 그런 선수들도 있어요. 오늘 아침에도 보니까 우리나라 여자 배구가 동메달전을 하는데 메달을 따지 못하는 그 결과를 봤습니다. 여러분, 메달을 못 따면 실패자입니까? 금메달을 따면 성공자, 은메달, 동메달을 따면 성공자. 근데 노메달은 실패자입니까? 어쩌면 지금까지 우리는 정상을 차지하지 못한 선수들은 기억하지도 않아. 그 공로를 인정하지도 않아. 그 노력 땀방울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금메달을 딴 선수나 은메달을 딴 선수나 막 기록 경기를 보니까요, 1초도 아니고 0.1초도 아니고 뭐 우리는 알지도 못하는 그 순간의 그 찰나의 차이로 금, 은, 동메달이 매겨지는 것을 보면서 저건 실력이라기보다는 때로는 운이다, 그날의 컨디션이다. 그렇게 해서 정상과 성공자와 실패자를 가르는 것은 야, 이거 너무 심하다. 특별히 이번에 올림픽을 보면서 제 마음속에 그런 마음들이 많이 들었어요. 많은 분야에서 어쩌면 새롭게 변화되어져 가는 그런 모습들, 또 우리의 생각들, 마음들이 점점 깊게 자리 잡고 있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의 인생이 산꼭대기에 정상을 올라가는 것을 성공이 아니다, 그것은 성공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사람들은 인생의 성공은 정상을 차지하는 거라고만 생각을 했고, 그래서 이 정상에 오르는 수많은 방법들만 강조하고 또 거기에 열광해 왔어요. 여러분, 성경 어디를 봐도 성경은 정상에 오르는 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그런 내용은 없어요. 1등 하는 법, 여러분 그런 거 성경 가르쳐 주지 않습니다. 이 말은 뭐예요? 하나님은 그런 거 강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정상에 오르는 법 대신에 성경을 보면 인생의 목표를 정상 대신에 약속의 땅, 본향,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그곳에 가기 위해서 통과해야 하는 광야, 오히려 이런 것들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 정상, 성공, 그것인데 성경은 목표가 약속의 땅, 본향이에요. 달라요.
그러니까 인생의 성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분야에서 정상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험난한 광야를 믿음으로 잘 통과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 그것이 인생의 성공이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가 따라가야 할 인생의 지침인 것을 깨닫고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공에서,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의 정상의 성공에 이르는 길과 성경에서 말하는 약속의 땅은 같은 곳이 아니에요. 전혀 달라요. 광야는요, 약속의 땅을 향하여 나아가고 통과해야만 하는 광야. 여러분, 세상은 그거 별로 강조하지 않아요. 부모를 잘 만나고, 또 때로는 뭐 요즘에 무슨 복권을 사서 당첨이 되고, 뭐 주식을 사서 갑자기 일확천금을 벌고, 뭐 그러면 하루아침에도 성공할 수 있고 정상에 오를 수 있다고 착각하게 만들지만 성경은 그런 거 없어요. 반드시 약속의 땅에 들어가려면 광야를 통과해요. 광야. 근데 이 광야는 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광야는 불확실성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불안하고 위험의 요소도 많고, 그래서 쉽게 포기하고 싶은 유혹들이 너무 많은 것이 광야예요. 아무리 자신감이 넘치는 사람이라도 이 광야에 들어가면 자신의 무능력을 절감하게 돼요. 그게 광야입니다. 이 광야에서는 내가 얼마나 초라한 존재인지, 내가 얼마나 약하고 무능력한 존재인지, 내가 그렇게 철저하게 세웠던 계획과 내가 그렇게 열심히 준비했던 나의 지식과 나의 판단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가. 이거 깨닫는 것이, 쉽게 깨닫는 것이 광야예요. 그래서 광야의 길을 걷다 보면 산의 정상에 빨리 올라가는 것, 그게 중요하지 않은 거고 그게 성공이 아니라는 것을 금방 깨닫게 돼요.
그런데도 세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더 높은 정상에 올라가는 것, 그리고 더 빨리 올라가는 것, 그 정상을 내가 차지하는 것, 여기에만 관심이 있지 이 광야에는 관심이 없어요. 이 광야는 어떻게 하면 피해가고 빨리 빠져나가면 그만이고 생략해버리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광야의 실패자로 남고 맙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함께하는 여러분들, 광야의 실패자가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세상에서 나그네이고 이방인이고 잠시 머무는 사람이고 순례자라고 말씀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을 향해 가기 위해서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모습은 순례자의 모습과 똑같아요. 그 모습으로 그 길을 40년 동안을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광야에서 그 여정에서 이 출애굽한 출애굽의 1세대들은 거의 모두가 온전한 믿음으로 무장하지 못하고 불순종으로 반역으로 일관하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광야의 실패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60만 명의 장정이 나왔는데 두 사람을 제외하고는 다 광야의 실패자가 된 거예요. 얼마나 심각한 얘기예요. 광야의 순례자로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어쩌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나는 실패자가 안 될 거야, 이렇게 막연히 기대하는 것은 부질없는 짓이에요. 우리 말씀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런 광야의 순례자의 모습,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절 말씀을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여러분 소리 내셔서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안식에 들어갈 수 없는 약속이 아직 남아있는 동안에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이 여러분 가운데서 아무도 생기지 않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십시오. 광야의 실패자가 되지 않도록 두려운 마음으로 조심하라 그랬어요.
광야에 나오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태어나면서부터 노예 신분으로 한평생 노예 생활을 하다가 노예로 죽어가는 인생. 그게 출애굽 이전에 직후에 애굽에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에요. 근데 이런 모습은요, 오늘 우리 인생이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인으로 살다가 죄인으로 죽어가야 하는 모습과 똑같습니다. 어쩌면 출애굽의 사건과 출애굽 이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악 가운데 살던 우리의 모습, 그리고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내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는 한 보기의 모습과도 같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바로왕의 노예가 되어서 일평생 그를 위해서 일하고 섬기고 살아야 했던 것처럼 구원받기 전에 죄인이었던 우리들은 마귀의 종된 모습으로 세상 가운데서 마귀를 기쁘게 하고 사탄을 기쁘게 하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삶을 살다가 비참하게 죽어가야 되는 모습과 똑같은 모습으로 그런 운명으로 살아야 됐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운명, 또 그런 아픔, 그런 삶에 개입하세요. 찾아오셔요. 그리고 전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이제는 더 이상 바로의 종, 바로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으로 자유함을 누리는 귀한 신분으로 바꾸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출애굽의 사건. 이와 마찬가지로 죄의 종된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해 내셔서 이제는 더 이상 우리가 죄의 종된 신분이 아니고 죄의 노예가 아니라 마귀의 종으로 살아가는 운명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따라가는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내신 구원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참 이 출애굽의 사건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이 밀접한 연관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애굽왕 바로의 노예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심이 성경에 보니까 모세가 바로를 찾아가서 뭐라고 요청을 하냐면, 우리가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하니까 우리를 애굽에서 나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해요. 그러니까 출애굽의 명목과 목적이 뭐냐? 광야에 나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겠다.
이거예요. 그 최종 목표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함이지만 그 과정 속에서는 광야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함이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반드시 통과해야 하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어떤 상황과 형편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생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바로 이런 모습에서 벗어나서는 안 됐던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그들의 광야에서의 삶의 이유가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광야에서 실패자가 아닌 성공자가 되는 비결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실패자가 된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죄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오늘과 같은 이 어려운 시대에, 아니 어쩌면 이거보다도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형편이 우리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어떤 고난이 우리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는 믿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포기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걸 포기하는 순간 우리는 모두가 다 광야의 실패자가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은 우리와 상관없어지고 말아요. 광야는 힘든 것입니다. 광야는 내 힘으로만 극복하고 이겨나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걸 하나님이 잘 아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통해서 그들을 보호하셨어요. 낮에 그 뜨거운 태양을 구름기둥으로 가리켜 주시고, 그 밤에 그 추위와 고통, 이것을 불기둥으로 어둠을 밝혀주시고 그 추위를 쫓아주셨어요. 광야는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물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매일 만나를 내려주시고 반석을, 바위를 깨뜨려서 생수를 공급하시며 그들을 먹이시고 인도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없으면 통과할 수 없는 것이 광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그 은혜를 받은 백성들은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으로 무장해야만 광야의 실패자가 아닌 성공자가 될 수 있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실패자가 되었습니까? 출애굽의 1세대들은 왜 실패자가 되었습니까? 그 은혜를 입고도, 그 은혜를 누리고도, 그 은혜를 보고도 그것을 믿음으로 연결시키지 않았어요. 광야의 실패자가 돼 약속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으면서도 과거의 애굽의 삶을 동경했어요. 그리고 바로의 종으로 살았던 그 애굽의 생활 방식을 자꾸 주장했어요. 이 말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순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못했다는 거죠. 왜? 불편하니까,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디가? 광야가. 자로로 노예로 살았던 이집트 땅, 애굽 땅, 언제나 마르지 않는 나일강이 흐르고 먹을 것이 풍성하고 찬란한 문화가 있고, 차라리 노예였어도 그곳이 낫다. 바로의 종으로 살았어도 차라리 그게 낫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 아래서 날마다 그 기적을 보면서도 자꾸 예전의 삶을 동경하는 그런 마음들이 광야 생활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원망했습니다. 자, 우리 말씀 또 한번 볼게요. 히브리서 4장 2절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자, 소리내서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나 우리나 기쁜 소식을 들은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들은 그 말씀은 그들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듣고서도 그것을 믿음과 결합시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잘 주목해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니 지금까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와 사랑 안에 구원하심 속에 여기까지 왔다 할지라도 이것을 믿음과 결합시키지 아니하면, 그리고 자꾸 옛살만 동경하고 세상의 방식만을 주장한다면 광야의 실패자가 되고만 깨닫고 믿음으로 무장하는 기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에서 실패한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런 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천국 복음을 들었고 가르침을 받았고 물이 포도주로 기적의 현장을 보았고 오병이어의 현장 역사를 체험했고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능력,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기적의 모습, 모든 병을 고치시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수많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능력과 말씀과 그 많은 것들을 경험하고 듣고 배우고 체험했지만 그것을 믿음으로 결합시키지 못해요. 그때에 그들은 모두가 다 겁쟁이가 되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앞에서 그들은 다 두려워 떨며 도망하고 숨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가룟 유다, 베드로만 예수님을 부인한 것이 아니고 배신한 것이 아니고 나머지 제자들도 다 실패자가 되고 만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맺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인 이 광야길에는 수많은 도전들이 여전히 있습니다. 수많은 시험 유혹들이 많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아요. 불확실성. 그러니 염려하고 답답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지 않으면 실패자가 된다는 오늘의 이 말씀을 우리는 마음에 새기고 또 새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와 함께 하셨고 또 지금 어떻게 함께하고 계시고 지금까지 어떻게 나를 책임져 주셨고 앞으로도 어떻게 책임져 주실 것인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이 여러분 믿음으로 연결되어 오죠. 그것이 강력한 믿음으로 재무장되는 역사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광야 같은 세상에 영적 게으름에 빠져서 하나님 말씀 인도하심, 보호하심, 은혜 주심을 받아 누리면서도 믿음으로 결합하지 못한 채 불신앙에 빠져서 살아간다면 이 땅에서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광야의 실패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면서 혹 나는 지금까지 세상에서 이룬 게 하나도 없어, 나는 정상에 올라가본 적도 없어, 그래서 실망하고 낙심하는 분들이 있다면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 광야에서는 정상에 오르지 못했어도 믿음으로 잘 버티고 있는 자들이 희망 있는 자예요. 소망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약속의 땅이 남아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더욱 믿음으로 무장하고 약속의 땅을 소망하면서 우리는 한 발짝 한 발짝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무장하여 나아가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광야의 성공자가 되고 약속의 땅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이 믿음으로 무장하셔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영광 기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